안녕하세요. 신짜 호치민입니다. 휴가 때 호치민을 방문하는 분들을 위해 호치민의 다양한 유흥 문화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호치민의 대표적인 밤문화인 가라오케입니다. 가라오케는 한인 가라오케와 현지인 및 외국인들이 찾는 로컬 가라오케로 나뉩니다. 예전에는 여행자들이 주로 한인 가라오케를 방문했지만 최근에는 로컬 가라오케를 방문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각 가라오케마다 장단점이 있으니 본인의 예산과 목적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브이비엔 여행자 거리입니다. 태국의 카오산 로드와 비슷한 느낌으로 베트남의 대표적인 여행자 거리입니다. 이곳에서는 골목에 위치한 비어클럽과 펍에서 맥주를 마시며 댄서들의 춤을 구경하고 신나는 음악에 맞춰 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불건전 마사지, 일명 불건마입니다. 대표적인 업소로는 린체리, 비엔동, 풍투이 등이 있습니다. 베트남 사람이 운영하는 업소뿐만 아니라 한국인이 운영하는 업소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발소입니다. 호치민을 방문하는 분들이 한 번쯤 가보는 곳으로 젊은 마사지사들이 세안, 면도, 귀청소, 마사지 등의 케어를 해주는 곳입니다. 한인 이발소가 인기가 많지만 초이스가 가능한 로컬 이발소도 많은 사람들이 찾습니다. 다섯 번째는 바입니다. 대표적인 바 거리는 파스테르와 레탄톤입니다. 바에서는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나올 수 있으니 초보자들은 항상 계산서를 잘 확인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아가씨들이 원하는 대로 다 주문하다가는 하루 만에 여행 경비를 다 쓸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럽을 소개합니다. 베트남의 클럽은 한국이나 다른 나라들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입니다. 즉석 만남을 목적으로 가는 다른 나라들과 달리 대부분 친구나 지인들과의 친목 모임을 위해 클럽에 갑니다. 예쁜 여자가 처음 만남에 클럽에 같이 가자고 한다면 클럽에서 일하는 직원이거나 해피벌룬이 목적인 경우가 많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더 많은 정보와 다양한 할인 혜택은 신짜오 호치민을 방문해서 확인해 주세요.